안녕하십니까, 용궁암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비방이라고 많이 하죠. 내가 어떤 목적을 이루고자 그것을 방법을 행하는 것, 말 그대로 비방이라는 것이 비밀스럽게 방법을 행함, 이것을 가지고 비방이라고 합니다. 이 비방의 종류에는 참 많이 있죠. 지금 아래 자막에 있듯이 뭐 재회비방, 인연비방, 합격비방, 매매비방, 취업비방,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이 재회비방. 제가 이제 이 순서대로 영상을 업로드를 하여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이 재회비방이라는 것은 헤어진 연인 또는 헤어진 부부, 이런 분들이 이제 다시 만나고자 의뢰를 하는 것이 이 재회비방이죠. 이 재회비방을 신청하실 때 항상 물어보셔야 되는 것이 뭐냐면, 자, 인연의 끈이 없으면 이 재회비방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인연의 끈이 조금이라도 남아 있어야만 재회가 가능한 것인데, 인연의 끈이 아예 끊어져 있거나 처음부터 인연이 아니었다 하면 이 재회비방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. 이 재회비방이라는 것은 양쪽에 이 집안을 모셔다가 이 어른들께 이 어른들이 요구하시는 걸 들어주고 행하는 것이, 이 부탁을 드리는 것이 이 재회비방입니다. 그래서 이 재회비방은 비방한 다음 날로부터 보통 뭐 짧으면 일주일, 일주일, 2주일, 길면 3개월, 4개월까지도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보통은 이 재회 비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말씀을 하시는 게 참 기다리는 게 힘듭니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런데 이 재회 비방을 하시는 분들은요, 이 포기를 하려고 해도 포기라는 것이 이 상대의 인연과 재회를 하는 것을 포기를 하고 싶어도, 그리고 잊어버리고 싶어도 잊어버리기가 쉽지가 않죠. 그래서 이 재회비방이라는 것을 하는 건데, 이 재회비방을 했을 때 이 꼭 지키셔야 되는 그런 규칙 같은 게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무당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틀리긴 하지만, 무당 선생님들마다 이 비방을 해놓고 나서 어떤 어떤 걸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런데 보통 이 비방에 실패하는 경우가, 물론 이제 무당이 잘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, 무당 선생님들이 잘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, 이 다른 경우의 대부분이 재회 비방을 하시는 분들이 이상하게 꼭 하지 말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. <laughs> 그걸 좀 지켜주십사 그만큼 당부를 했는데도 그걸 못 지키고 또 엉뚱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재회 비방을 신청을 하셨을 때는 그 하지 말라는 것을 절대적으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 이 재회라는 것이 쉬운 게 아니죠. 그냥 해도 힘든데 하지 말라는 것까지 하시면 <laughs> 무당 선생님들이 많이 힘들어집니다. 그러니까 이 재회비방 하시는 분들, 신청하시는 분들은 꼭 하지 말라는 것은 꼭 지키셔서 하루라도 빨리 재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재회비방의 가격은 저희가 지금 본인들이 원하시는 대로 보통 그렇다고 해서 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뭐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해드릴 수가 없겠죠. <laughs> 저희도 원가라는 것이 들어가는데 이 다른 선생님들이 하지 않는 본인들이 원하는 가격으로 적정한 가격만 제시를 한다면 최고 한도는 120만원까지입니다.
본인들이 원하시는 가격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그것을 반영을 해서 이 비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재회비방을 하시는 분들 정말 마음이 간절하시고 그리고 또 그만큼 잊지를 못하기 때문에 재회 비방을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무당 선생님들이 말리는 것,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부탁을 드리면 꼭 들어주셔야만, 그걸 지켜주셔야만 재회 비방이 가능하다는 거, 그렇게 알고 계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재회 비방들 원하시는 분들 신청들 해주시고, 신청 방법은 제 머리 위에 전화번호, 그리고 카카오톡 닉네임, 문자나 카톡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십니다. 그리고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문자나 카톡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상세한 내용을 문자나 카톡으로 다시 보내드리고, 그리고 이 모든 비방, 그리고 저희 용궁암에서는 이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, 그리고 또는 뭐 사정이 있으신 분들, 이분들을 위해서 카드를 다 결제를 해드립니다. 그러니까 현금이 좀 넉넉치가 못하신 분들은 카드로 해서 할부로 하셔서, 굳이 뭐 할부가 무이자인데 일시불로 하실 필요는 없겠죠. 할부로 하셔서 현금을 좀 융통시킬 수 있도록 그렇게 편하게 결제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많이들 신청들 해주시고요. 고민하지 마시고 보고 싶은 사람 보고 살아야 하고, 갖고 싶은 거 갖고 싶은 사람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게 후회가 남지 않도록 그렇게 하심이 저는 맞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런데 저는 뭐 재회를 그렇게 원해도 제가 <laughs> 제 거는 안 되더라고요. 제가 제 거를 해봤는데 제 거는 안 됩니다. <laughs> 네, 다른 분들 거, 우리 제갓집들 손님분들 거는 재회를 제가 이제까지 많이 시켜왔으니까 한 300쌍 정도를 제가 재회를 시켜드렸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인연비방에 대해서 또 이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